안녕하세요. 오늘은 짧은 머리를 묶는 여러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로 못 묶을 수도 있으니 어, 한번 시-, 제가 알려드리긴 할 테니 시도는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는 하나로 묶기입니다. 하나로 묶기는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너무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약간 반묶음 그 정도만 해도 예쁘시고 귀여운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짧은 머리, 하나로 묶기가 좋은 점은 이렇게 하나로 묶으면 깔끔해 보이고 약간 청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빗질을 해주세요. 지금 밖에 티비 소리는 어, 지금 <laughs> 제 동생이 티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신경 쓰시지 말아주시고 이렇게 일단 빗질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빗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 하셨다면 머리끈으로 이렇게, 이렇게 세 번 묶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과머리입니다. 사과머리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하나는 앞머리를 올려서 하는 거고, 하나는 뒷머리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하나는 앞머리. 일단은 앞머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준비물은 고무줄과 꼬리빗이 필요하고요. 일단은 대충 잡아줍니다. 만약에 피부에 뭐가 나시거나 이마에 뭐가 나신 분들은 뒷머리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꼬리빗으로 이 위쪽으로 하면서 이렇게 일단 딴, 다른 곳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그 다음 고무줄로 이렇게, 이렇게 묶어줍니다. 사과머리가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뒷머리로 이렇게 해서 하시는 거는 어울릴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번엔 뒷머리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앞머리가 없으신 분들은 뒷머리로, 앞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뒷머리가 더 귀여워 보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대충 어림잡은 곳을 꼬리빗으로 이렇게. 나 꼬리빗은 문구점에서 이삼백 원밖에, 이삼백 원밖에 안 하니까 숙녀분들은 꼬리빗을 꼭 챙기고 다니세요. 그 다음에 이거 머리 고무줄로 이렇게, 자, 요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해주시면 이런 사과머리는 귀여움을 연출할 수 있고 셀카 찍을 때 헤어스타일로 하면은, 하면은 약간 좀 샤방샤방한 그런 귀여운 모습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반묶음 말씀을 드릴게요. 아, 반묶음이 아니라 이렇게 하셔서 반묶음. 반묶음을 하실 때는 머리, 뒷머리를 많이 남기시는 분들도 있고 적게 남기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저는 좀 많이 남기는 편이에요. 이 정도? 이 정도. 왜냐하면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넘기거나 그랬을 때 예뻐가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좀 많이 남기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렇게 해봤을 때 이쪽에 더 머리숱이 많죠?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돼요. 다음 머리끈으로 이렇게 묶어주세요.
네, 지금 이건 반묶음이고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똥머리를 하시고 싶다면, 어, 만약에 똥머리 이렇게 다 묶고 싶으시다면 머리 <laughs> 기르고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짧은 머리에서는 반 똥머리, 반 똥머리를 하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똥머리를 잘 묶지는 못하는 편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제가 못 묶어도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 음, 잠시만요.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휘어 감아줍니다. 똥머리는 약간 좀 삐죽삐죽하게 나온 게 예쁘기 때문에 한번 삐죽삐죽하게 나온 게 예쁩니다. 삐죽삐죽하게 저는 나오게 하는 편이에요. 원래 못 묶지만. <laughs> 그리고 똥머리를 못 묶으시는 분들은 어, 어, 한번 유튜브에 찾아서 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짧은 머리로 똥머리 묶기 이렇게 해서 하셔서 유튜브에 찾으셔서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휘어 감아주신 다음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준 다음에 이렇게 약간 똥머리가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 이렇게 좀 풍성풍성하게 삐죽 나오게 했습니다. 자, 그거는 풍성풍성한 거였고요. 이번에 좀 빼짝 말라 보이는 똥머리를 보여드릴게요. 아까랑 똑같이 휘어 감아주시고 그다음에 해서 이렇게 하셔서 해줍니다. 약간 좀 이상하게 나오긴 했지만 똥머리는 아까 말씀대로 삐죽삐죽하게 나오는 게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으면 됐고요. 일단은 제가 똥머리 묶을 때 가장 먼저 주는 팁은 짧은 머리는 반, 반으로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짧은 머리로, 짧은 머리로 여러가지 머리 묶기였습니다.